모리. 안녕하세요. 아, 다 나가셨나요? 아, 아까 저기 올라가시던데, 운동장. 모리. 오줌 싸니? 가자, 모리. 모리야. 저 나뭇가지를 또 뺏어가지고 그러니.
얘들 봐. 저기 저렇게 가는 거. <laughs> 너무 귀여워요.
<laughs>
아까 세 마리가 똥 무고 저렇게 가. 너무 귀여워가지고 찍다가. 일찍 출발하셨네.
어, 네. 그래서 안 그래도 카톡 안 받길래, 아, 주무시나? 이러면서.
아.
아, 목청 크다. 네, 저, 저 때문에 일찍 깬 거 아니에요, 근데?
아니요. 저는 아까 일어나서 다 하고.
아, 그래요? 아, 그러니까 화장까지 돼 있는 거 보고 이런 아이들이 왔나 이러면서. 야, 이걸 갖고 올라가네. 야.
못 봤어. 그러면 그 주소.
야, 주워와, 그거를? 야, 던져놨는데? 야, 그거 어떡할래? 야, 못 나오지, 어떡할래?
와,
그걸 놔야 나올 수 있을까? 어, 여기 나오네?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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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위험하지 않을까?
내 말이. 아, 우리도 던지면 안 되겠다.
어, 야, 야, 난, 난 불안해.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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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아, 보더콜리가 장난이 아니구나.
우리 애들한테는 있을 수 없는.
네. 어, 얘네들 장난 아니네, 진짜. 이걸 올라가네?
머리 상관없나, 아니야.
와, 이 구십 도인데, 여기. 와. 어, 이 각도로 올라갔어. 이야, 대박이다, 진짜. 네. 그러니까 이거를 저 강물에 버려도 얘도 강물까지도 갈 거 아니에요.
없다니까.
<laughs> 있는 거 다 알아요. 똑똑해요, 걔. <laughs>
없어, 없어.
이 알고 있어. 이미 가져갔을 때부터 이미 포착이었어. 얘는 사람 아이 키우는 느낌이다, 진짜. 얘는 너무 머리가 좋다. 가자, 밥 먹으러 가자. 아침밥이다. 오. 야, 이 활동량을 어떻게 하면 좋니? 에이? 뭐해? 지키고 있어? 아이, 레오. 아. 레오, 잠깐만. 들어갈게, 나. 저 들어가도 되니? 아, 이게 이리 돼 있구나, 여기는. 안녕하세요. 어이.
자, 빨간 맛, 하얀 맛 두 개 있습니다.
하얀 맛으로 하겠습니다. <laughs> 와, 레오, hi.
야!
모리.
귀여워. 이거 물고 왔어? 왜 주는 거야? 아유, 왜 주는 거야? 던져달라고? 던져달라고? 가자. 던져줄게. 자. 오, 깜짝이야. 야, 뭐야라고. 시끄러워. 자, 가.
애들 정말 포기를 모르죠.
아, 진짜 시끄러워. 들고 와가지고 던져달라고. 야, 그걸 왜 으르렁거리면서 뺐냐? 어? 꼭, 야, 모리, 일로와, 모리, 일로와. 아유, 애교 많아라, 얘는. 모리야!
난 있잖아.
너 부순다, 그거.
매우 집중했는데 허리 약간 멈췄는데 군대도 다 없어졌거든.
왜 지켜, 그거를. 저거 부셔버릴까, 진짜. 아, 그래. 애교 많다, 얘는 진짜. 더운가 봐, 너네들은. 하긴 털이 있는데 얼마나 덥겠나. 저거 어떡할래? 저, 아, 저래 놓으면 되네. 나무를 저렇게 걸어 놓으면 되는구나. 뭐야, 이 눈이 내리는데? 야, 얘 털, 지금 털갈이 하나요?
항상 이렇게 했는데 요즘 심하게 좀 빠져.
아, 항상 모리보다 더 심한. 우와, 씨.
이건 안 빠지지?
헤야, 너네들 어떡할래? 어떡할래?
레오 빠지네.
맞나?
언니야, 이거 애들이 모아놔.
야, 나무 어떡할래, 저거. <laughs> 얘 좀 조용하네.
아니, 근데 봐봐, 레오 거는 막 안 날리잖아.
이제 조용하죠?
아, 저 위에 올라갔다.
아, 이게 던졌는데 저기 올라간 거야. <laughs> 저기 올라갔는데, 쟤네들 절벽도 탄 애가 저걸 못 꺼내.
대박.
<laughs>
야, 너가 뛰기만 하면 될 텐데.
많이 나왔어?
어떡할래?
아이고, 레오 시원하다. 아이고, 레오 시원하다.
어이구 시원해, 어이구 시원해. 어이구 이러는군요.
이 머리 쓸 이제 시간이 있으니까 조용하다.
털 많지, 그거 고수단 털이 그자.
어.
엉덩이하고. 자가 꼬리도 보면 털이 많아. 어, 이게 골든 진짜
찾아와, 빨리. 저기 있네. 찾아와, 빨리 이거.
어.
야, 빨리 찾아와, 이거. 이거 어떡할래, 이거.
아이씨, 이거, 이모 바지.
어떡할래, 이거.
언니야, 음료 먹을 거 있나?
에휴. 근데 너무 많이 먹은 거 아니에요, 로미?
한식.
어, 선생님. 예.
야, 로미 머리하고 완전 그냥 폭 담갔는데.
어, 빠졌는데 언니야?
그러니까.
어.
미끄러졌나?
그럴 수 있다. <laughs> 어, 이, 이렇게 적극적으로 수영하는 애 아닌데.
<laughs> 하나 건져 먹었네. 아, 모리는 바나나 싫어요.
<laughs> 어, 전에 로미도 처음에 바나나만 안 먹었어.
네. 아, 그래요?
근데 지금 먹어요.
모리야.
그 바나나가 강아지들 안 먹는 애들 많아요.
훈련이 돼야 되나?
음.
네, 모리는 안 먹더라고.
로미 내려가.
집중. 관심 없어요.
내려가.
노관심.
어, 진짜 식탐이 저렇게 없는 애가 있을 수 있나?
앉아.
오늘 심지어 아침에 안 먹고 왔는데.
아, 진짜?
네.
그럼 밥 가져왔어요?
아니요, 안 가져왔어요. 자, 가, 가게에 있어요. 이따 가게 가서 먹이면 돼가지고.
아, 알겠어요. 물이?
우리 먹나? 니 야도 안 먹던데 언니야.
그냥 안 먹어도 애들은 말고 계속 서 있잖아.
<laughs> 귀여워.
어, 티 나갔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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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거 마지막.
아, 아니요? 로미 너무 많이 먹었다.
어.
에이!
<laughs>
아!
야, 이게 내 강아지가 아니라서.
어!
어, 야, 여기서 놀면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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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야.
야, 두 개밖에 없어. 근데 야가 차도 괴롭히네. 야들 정말 요즘 한번 씻기고 싶다. <laughs> 보더콜리들 말이야. 구애인데 이거. 어, 온몸을 다 핥아주고 있는데 지금.
어.
사랑의 현장.
거미자에서 생각하니까.
엄마야, 레오야.
매운
진짜 일도 관심 없는 제이크.
<laughs>
내가 봤을 때.
<laughs> 제이크도 수컷인데 일도 관심 없어.
아, 진짜. <laughs> 열심히.
어우, 레오! 좀.
야. 요거는 발 삐끗하면 끝나는 거야, 여기는. 우와. 오. 제이크 입수. 다이빙. 와우. 왜 짖는 걸까? 너무 잘 노는데? 유후. 무슨 북극곰 한 마리가 헤엄치는 것 같아. 왜?
봐라.
왜요?
또, 또, 또.
못 봤는데?
아.
우와, 우와, 뭐 발사되는데, 진짜? 아, 이게 항문낭이구나.
아우, 냄새. 야, 가서 씻고 와. 어, 레오 가자. 무대 가자.
이제 좀 둘이 놀아라 그래. 아무도 없잖아. 지금 놀아야 된다. 동백.
동백 앉아. 옳지. 동백 엎드려. 엎드려. 엎드리면 던져줄게. 엎드려봐. 다시. 동백 엎드려. 하염없이 공만 보네. 동백. 이걸 던져주면 또 올 텐데. 동백 엎드려. 엎드리면 해줄게. 저 왔다 이제. 평화가 깨졌다 이제. 모리 가자. 우리는 갈 시간이다. 세 시간 놀았으면 충분히 놀았다. 가자.